자, 오늘 한번 마인크래프트 생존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좀 새로운 컨텐츠 유형의 그런 생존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 이제 지옥에서 살아가는 방식으로 일단 이 현실 세계에서 최대한 물품을 다 모아뒀다가 이제 지옥으로 떠나는 그런 컨텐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처음부터 할 거라서 맵이 잘 나오면 좋은데, 자, 이렇게 되면 망한다는 사실, 자, 알고 계셨습니까? 네, 망해요, 이렇게 되면. 자, 그래도 저는 잘하기 때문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생존을 해야 되니까, 아, 뭐야. 일단은 나무를 파는 게 중요합니다. 나무를 파는 것보다도 우선, 자, 먹잇감을 구하는 게, 아, 왜 이렇게 빨라? 개빨라. 자, 일단은 먹이를, 아니, 좀, 아이고. 아, 됐어. 네, 일단은 최대한 고기를 모아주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보시다시피 허기가 생긴 이후로, 먹이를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네, 중요해요. 아무튼 중요합니다. 지금, 아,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방금 말했다시피 이번에 지옥에서 이제 살아보는 컨텐츠를 할 거예요. 알겠죠? 알겠죠, 여러분? 그래가지고 지금 최대한 나무는 필요 없을 것 같고, 다이아 곡괭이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지옥문을 만들고 나서, 라이터를 버린 이후에 들어갔다가, 이제 옵시디언을 다 버릴 거예요. 봐서, 불소에다 던져버리면 되겠지? 그래. 그렇죠. 이거 어디 갔어? 자, 일단은 최대한 나무를 빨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를 빨리빨리 반 다음에 이제 동굴 가가지고 다이아 곡괭이를 만드는 게 상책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다 좀 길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길게 하려고 한 30분 정도 올리고, 네, 그래야 할 것 같아요.
아니면 10분씩 올리는데 뭐 필요 없는 거는 다 지워버리고 좀 재밌는 장면만 올리거나 해야죠. 네, 이번 거는 처음 알아 약간 설명도 있고 그럴 것 같기 때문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 버려. 이 정도면 됐겠지? 나무를 만들어 보자. 곡괭이를 만들어 봅시다. 일단은 자, 이제 동굴로 갑시다. 동굴 가가지고 일단 돌을 모아놔야겠죠? 자, 동굴 들어가는 입구가 참 많구나. 이런 양은 막대로 때려야 한다고 배웠어. 네, 생존기를 처음에 봐주신 분들은 알겠지만 굉장히 재미없을 거예요. 자, 근데 그때부터 동굴은 때려야 한다고 배웠어. 궁금하신 분들은 봐도 되는데. 자, 저 한번 이 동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동굴이 끝났어요. 신기하게. 이게 동굴이라고? 뭔 소리야? 동굴이 너무 짧잖아. 잠깐만요. 난이도가 이 정도면 되겠다. 그래, 난이도는 어렵게 해야지. 그래, 나는 난이도를 높여야 한다고 배웠어. 자, 생각보다 허기는 잘 안 지네요. 뛰지만 않으면은 허기가 안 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 근데 위에 있는 표지가 정말 뭐라는 거야. 자, 동굴이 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 자, 갑시다. 일단 동굴로 가야 해요. 자, 잠시만. 일단은 이쪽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군요. 그래요. 일단은 돌곡괭이를 만듭시다. 돌곡괭이를 만드는 게 우선일 것 같아. 자, 일단은 어디 갔어? 있구나. 맞네, 석탄. 석탄이 필요하니까 집도 만드는 게 필요할 것 같고. 근데 제 생존기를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집을 잘 안 만들어요. 그냥 대충 피신할 정도만 만들지 웬만해서 동굴 안에서 강물을 파면서 살기 때문에 자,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광석은 많으니까 다 팔 필요는 없을 것 같다.
잠깐만. 있구나. 횃불 못 봤어. 미안해. 자, 벌써 있구나. 칼을 만들어야겠구나. 그렇구나. 벌써 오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너 못 오지? 헤헤. 오, 오는구나. 아, 나 또 올라가야 돼. 이런 미친. 이런 미친. 어쩔 수 없지. 자, 갑시다. 자, 일단은 칼을 만드는 게 우선일 것 같아. 칼을 만들고 시작하자고. 나 뭐 하는 거지? 나무가 없니? 나무가 없다. 자, 일단은 칼 만듭시다. 네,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자, 뭔가 또 밖으로 뚫려있는 거 이 거지 같은 기분은 뭘까? 그렇다 한다. 내가 갔던 모든 동굴이 다 막혀있다고 한다. 넌 또 어디 나타났니? 어디서 나타났니? 어디서 나타났니? 아이고, 위에서 대기를 타고 계십니까? 아이고, 안 죽습니까? 그렇다면 죽으세요. 죽으세요. 왜 안 죽어? 정말, 정말 별일이구만. 일단은 저쪽에다 횃불 놓고. 애가 안 죽잖아. 왜 안 죽? 방금 거미를 본 것 같은 이 거지 같은 기분은 뭘까? 버그에 걸린 거라고 한다. 자, 얘 집을 지어놓는 일도 중요하기 때문에 최대한 집은 막아놓을 정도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석탄이 지금 굉장히 부족하구나. 최대한 챙길 수 있을 거 다 챙겨놓고 가는 게 낫겠죠? 아, 그리고 좀 있으면 밤이 될 것 같은데 막아둡시다. 대충 이제 어떻게 막을 거냐면 좀비가 못 들어올 정도면 되기 때문에 일단은 조합들을 빼고 좀비가 못 들어올 정도면은 될 것 같으니까. 이 정도면 못 들어오겠지? 이 정도면 막아놓고, 그 중요한 건 저쪽을 막아야 한다. 여기를 집안 삼아 씁시다. 여기도 그 애들이 들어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렇게? 아니야. 아니야, 이건 내 스타일이 아니야. 그니까, 한, 이렇게. 여기 가면 내가 알기론 거미가 들어올 거야. 자, 거미가 들어올 것 같으니까. 좀 더 가져오자. 나 돌이 없구나. 왜 이렇게 돌이 없을까? 왜 이렇게 돌이 없을까? 그래, 한 이 정도만 먹고, 여기를 집안 삼아 씁시다. 그래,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이 정도만 막아놔도 될 것 같아. 거미 못 들어와. 자, 조합대를, 그러면, 조합대를 어떻게 할까? 여기다 박아놓고 살자. 한 집은 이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애들이 생기거나 그럴 것 같진 않고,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일단 이렇게 해서 이제 지옥에서 살자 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